그리고 지금 미래부가 어, 그 잔류할 건지 아니면 세종시로 올 건지에 대해서 확정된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게 정부의 공식 입장입니까?
예, 아직 정해진 바 없습니다.
음, 그러면은 이것이 언제까지 검토할 계획이신가요?
글쎄요, 지금 시간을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려운 상황입니다.
그럼 차일피일 미루다가 그냥 과천에 계속 있는 겁니까? 그럴 수도 있는 겁니까?
아직 어떤 것도 정해진 바 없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.
가부에 대해서 빨리 정하는 것이 혼돈과 혼란을 최소화시키는 것이라고 보여집니다. 직무유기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. 예. 그 다음에 그, 음, 이 안행부가, 안전행정부는 사실은 이, 저기, 이전에는 포함, 안전행정부는 이전 대상에 포함이 안 돼 있었죠.
네.
그런데 정부 조직이 개편이 됐지 않습니까? 행정안전부로. 그리고 안전처하고 인사처하고 분리가 되고요. 그러면은 안행부에서 행정안전부로 바뀌었다면 행정안전부가 세종시로 오는 것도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될 사안 아닌가요?
어, 안전행정부가 이제 행정자치부로 어, 어, 바뀌었죠.
네네.
에, 그래서 어, 그 당시 안전행정부를 서울에 잔류시키기로 한 취지가 있습니다. 네, 내치를 담당하고 의정 관련이 있고 뭐 등등 이런 이유가 뒤에 배경에 있었기 때문에 에, 지금 현재 에, 우선 확정해서 어, 저희들이 공론화 과정을 거치는 것은 두 개 기관이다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
그러니까 행정자치부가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이전의 기능과 지금의 기능이 달라졌다고 보고 대통령을 보좌해야 될 기능이 있다면 그 부서만 남겨놓고 지금 전체적 그 공무원들의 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행정자치부가 안 내려옴으로 인해서 업무가 효율적으로 진행되지 않고 있다는 지적도 있, 있습니다.
어, 그런 부분은 또 총리실에 세종시 지원위원회가 있고 지원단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통해서 저희들이 챙겨나가고 있고요. 어, 또 안전행정부도 여기에 세종청사 또 관리소가 나와 있고 해서 그런 협업 체계를 통해서 그런 부분은 저희들이 보완하고 어, 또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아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안전행정부에서 안전자치부로 바뀌어 어, 변화가 있단 말입니다. 조직의 변화가 있고요. 기능의 변화가 있습니다. 그러면 기능의 변화가 있다면은 변화된 기능에 맞추어서 세종시로 올 수 있다라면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래서 안전행정부 시절에 있던 어, 그 기능 중에 서울 잔류의 명분이 상대적으로 적은 인사처와 안전처가 어, 우선 어, 이동 대상으로 해서 검토되고 지금 공론화 과정을 진행할 계획이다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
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
네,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 취지에 부합한다고 봅니다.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다 하셨습니까? 네.